여기서 씨발 돈 살려면 얼마야?
<laughs> 갑자기?
그 씨발 이 방금 살려면
저거 사. 저거 다 모아주고 바로 앞에 있는데. 아, 네. 어, 저는 지금 이제 밥을 먹고 기숙사로 돌아왔고요. 어, 점심을 먹었으니까 이따가 이제 수업을 들을 거예요. 왜냐면 두 시 십 분부터 이제 수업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수업을 듣고 오늘은 이제 또 다시 운동을 갑니다. 네.
네. 수업이 끝나고 이제 카페테리아에서 저녁을 먹고 왔어요. 오늘 저녁 메뉴는 어, 나쁘지 않았어요. 나쁘지 않았는데 어, 우유가 없이 먹기에는 어, 저한테는 좀 짜요. 왜 짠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조금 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현지 시각으로 여섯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. 그래서 일곱 시쯤에 이제 그 운동 잘하시는 형과 운동을 갔다 올 거예요. 아, 네. 어, 저는 지금 이제 막 운동 갔다가 이 와서 맛없는 프로틴을 먹고 이제 씻고 어, 저녁에 이제 밤에 지금 보스턴 시간으로 여덟 시 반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밤에 한국인 저랑 동갑인 친구 한 명하고 형 한 명하고 치킨을 시켜 먹기로 했어요. 어, 뭘 먹을지는 아직 결정 못했는데 아마 한국 치킨을 먹을 것 같고 안 먹을 수도 있는데 혹시 먹게 되면은 이제 맛이 얼마나 다른지 얘기해 드릴게요. 아, 네. 저는 이제 치킨을 야식으로 먹고 기숙사에 다시 돌아왔어요. 돌아와서 이제 다 씻고 잘 준비까지 마쳤습니다. 음, 오늘은 그냥 저냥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, 어, 운동을 계속 하는데, 음, 근데 한국에 있을 때 운동했을 때보다 몸이 커진다는 느낌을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잘 먹는데도 그러네요. 근데 서양 애들처럼 그렇게 커질 리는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 뭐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, 예, 야위어서 돌아가지 <laughs> 않기 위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. 많이 먹고 싶어요. 아, 뭐 여기 사실 요리를 할 수 있는 데가 없거든요. 전자레인지가 하나밖에 없어요. 전자레인지 하나만 있고 이제 방에 냉장고가 있는 방도 있고 없는 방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이번 주 토요일에 한인마트를 가게 되면 아마 식료품 같은 거를 몇 개 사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한국에 있을 때 친구가 말했던 장조림도 하나 사서 이제 햇반하고 같이 먹으려고요. 네. 오늘도 이렇게 보스턴에서 하루를 잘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한 달하고 조금 넘게 남았어요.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기까지. 그때까지 많이 보고 돌아다녀 볼 계획이에요. 네.